혼비 선수는 어 던양꾼을 준비해 왔어요.
어, 네, 돈양입니다. 와, 이거 뭐죠?
이샤, 이샤라즈 반즈 던양꾼?
<laughs> 아, 이거 하수인 없는 덱이잖아요, 이거. 이거 반지랑 이샤라즈만 넣고 굴리는 덱인데 이샤라즈가 <laughs> 나왔어요, 지금. 아, 이거 망했는데요? 반지가 아무것도 못 꺼내요, 지금. <laughs>
대개 하수인이 반즈와 이샤라즈밖에 없네.
아, 이거, 이거를 갖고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를 먼저 꺼낼 거라고도 지금 <laughs> 생각을 못했습니다.
와,
와, 이거 혼비 선수 예능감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요? 팀, 혹시 팀에 영향이 있는 건가요?
반, 반즈를 그래서 들고 왔거든요.
<laughs>
예, 저는 그래서 어, 반지를 왜 들고 가지 싶었는데
네, 근데 저 설마 했는데 그냥 바로 컨셉이 바로 나와버리네요, 이제.
와, 바로 나왔습니다.
아, 이거 엔엔에이 팀이시잖아요, 또 김우균 선수도.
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 엔엔에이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Nuclear No Answer라고 핵노답 팀이거든요.
어떻습니까? <laughs> 네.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예.
음.
아,
아, 이거.
자,
아, 이거. 일단은 이번 턴까지도 그냥 뱅크를 한번 아껴주고 다음 턴에 한 번에 다 한다. 아, 이번에 낸다는 생각이네요, 이렇게 되면.
고양이 마술과 절개, 밴클리프까지.
지금 왜 너굴 선수는 상상도 못할 거예요, 이거 저런 덱인지.
이거 지금 게임
예. 끝났어. 아니, 끝났어요, <laughs> 이거는.
터졌거든요, 벌써? 예, 이길 수 있는 수단이 안 보여요.
애초에 이샤라즈가 나온 시점에서 끝났어요. 저, 저게 사실 반지가 이샤라, 이샤라즈를 뽑아도 힘든 상황인데, 공격 상대로.
그렇죠. 템포가 너무 빨라서.
예.
자, 육 다시 육.
음. 자.
개들을 풀어라를 사용하고
예, 그러면은,
패치스와 밴클리프까지는 정리가 가능하거든요.
어, 근데 일단은, 그, 정리가 됩니다.
속사.
<laughs> 일단은 정리가 돼요.
그리고 동전 빙덧.
예, 너굴 선수도 밴클리프를 좀, 예, 급하게 꺼낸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, 예, 이렇게 되면은 모르거든요, 사실.
네.
이게 만약에 이샤라즈만 지금 손패 안 들어왔으면 이거 <clears throat> 충분히 역전 각 나와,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.
자, 탈로스 여기다 은폐까지 그냥.
아, 좋아요. 예, 탈로스 반드시 다음 턴에 빙더 빼겠다. 판단 좋습니다.
자, 원래 이번 턴에 반지에서 혹시라도 있을까요?
아, <laughs> 없어요.
혹시라도, 혹시라도.
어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어?
천지
아, 여사냥꾼을 넣었군요, 이거는.
여사냥꾼까지 그냥. 와.
오.
자, 이러면 빙덧 빠지고요.
아예, 아예 이샤라즈 올인한 예능 덱은 아니었네요, 그러니까 결국은.
자, 그래서 탈로스를 다시 내나요?
다시 내고 다 본체로 달린다. 기습 정도. 음.
탈로스도 지금 내서 드로우 한 장 봐야 된다 라는 의미로 보이고요.
그쵸.
남체력 십!
음.
사냥꾼 여기서 장군이 들어왔지만 글쎄 여기서 어떤 카드를 뽑아야 될지 치명적인 사격이 있어야 될까요?
치사가 있으면은, 예, 치사를 뽑아야 될 텐데. 뱀덫을 걸고 빙덧 코스프레를 한다?
자, 어허,
그렇죠. 좀 하, 그 생각인 거죠.
네,
예. 이러면 못 때리거든요, 도적이.
그렇죠. 너구리 선수 입장에서는 어?
이게,
아, 저것도 빙덧인가?
이게 조금만 더 빨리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이게 조금 망설이는 바람에 의심할 수도 있어요, 이거는.
네, 여기서 섬광?
왜 그러시죠?
박주희? 예.
<laughs> 성광이요?
허허허.
<laughs> 같은 팀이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 같은 팀이죠.
<laughs> 아, 이것 봐요. 이게, 이게 고민을 해서 그래요.
우와.
이게 사냥꾼이 고민을 해서.
너 연기지?
네, 그러니까요. 이게 빙덧이었으면 그냥 고민도 안 하고, 아니, 고민도 안 하고 집었으면은, 아, 빙덧이구나. 좀 충분히 의심할 만했는데 <laughs> 고민을 해버렸어요.
약간 머뭇머뭇해서.
<laughs> 아, 이게 시간이, 예.
아, 이게 또 이렇게 심리전이 또 중요합니다, 하스스톤이.
그렇죠.
멘탈 게임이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